2024년 미스터 트롯 경연이 한창 진행 중인 가운데 가수 박지현을 둘러싼 논란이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프로 가수로서의 활동 경력이 있는 박지현이 아마추어를 포함한 다른 참가자들과 함께 경쟁하는 것이 과연 공정한가에 대한 시청자들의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 그러나 이번 논란은 단순히 한 명의 참가자에 대한 논쟁을 넘어 경연 프로그램의 본질과 대중의 기대감, 그리고 공정성의 정의를 다시 한번 조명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박지현이 참가자로 발표되자마자 일부 시청자들은 프로 가수가 경연에 참여하면 공정한 경쟁이 가능하겠는가 라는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특히 박지현이 이미 트로트 시장에서 성공을 거둔 가수라는 점에서 무대 경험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신인 참가자들에게 불리한 환경이 조성된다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비슷한 논란은 과거 장민호의 참여 당시에도 일어난 바 있습니다. 당시에도 프로 가수가 신인들의 기회를 빼앗는다는 의견이 있었지만 장민호는 자신의 무대에서 꾸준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대중의 지지를 얻었습니다. 박지현 역시 이번 시즌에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며 실력과 매력으로 시청자들에게 평가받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미스터트롯의 기획과 연출을 맡은 이상혁 PD는 논란에 대한 명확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프로 가수든 신인이든 경연은 각자의 실력과 매력을 보여주는 장입니다. 다양한 배경의 참가자들이 경쟁하며 만들어내는 시너지가 경연의 본질을 더욱 풍성하게 합니다. 라고 강조하며 박지현을 비롯한 모든 참가자들의 자율적 도전을 지지했습니다. 또한 그는 경연에서 승리하는 것은 단순히 경력이나 인지도가 아닙니다. 무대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박지현의 참가 역시 경연의 다양성을 높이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입니다. 라며 비판보다는 열린 시선으로 바라봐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박지현은 논란에 직접적인 대응을 하지 않았지만 그의 태도는 단호하고도 침착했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나는 이 무대를 통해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었습니다. 결과가 어떻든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무대를 즐기고 싶습니다. 라며 자신의 신념을 밝혔습니다. 그는 또한 모든 참가자는 각자의 이야기를 노래에 담아냅니다. 저 역시 제 음악으로 대중의 공감을 얻기 위해 노력할 뿐입니다. 라며 자신이 경연에 참여하는 이유와 목표를 분명히 했습니다. 박지현의 팬들은 그의 도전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며 그가 보여줄 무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은 박지현은 그저 노련한 가수일 뿐 아니라 무대 위에서 진정성을 보여줄 줄 아는 아티스트다 라며 그의 진심이 시청자들에게 전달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반면 일부 네티즌들은 경쟁은 동등한 조건에서 이루어져야 한다 며 여전히 비판적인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박지현의 무대가 진행될수록 그에 대한 선입견은 서서히 누그러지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열정과 실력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논란은 미스터 트롯과 같은 경연 프로그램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상혁 PD의 말처럼 경연의 핵심은 다양한 배경과 실력을 가진 참가자들이 자신만의 이야기를 무대에서 펼치며 대중의 마음을 얻는 데 있습니다. 박지현이 그 무대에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지, 그리고 그의 도전이 또 다른 참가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앞으로의 경연을 통해 밝혀질 것입니다. 경쟁과 공정성의 기준이 무엇이든 박지현은 자신의 음악으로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고 무대를 통해 스스로를 증명해 보일 것입니다. 그가 이 경연에서 어떤 결과를 맞이하든 박지현의 도전은 트로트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과 영감을 안겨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경연 프로그램의 진정한 가치이자 대중음악이 전하는 힘일 것입니다.